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많은 사람들이 매우 가치 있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사랑입니다. 이 시대를 초월하고 남녀노소를 불문하면서 이 사랑이라는 단어는요, 정말 우리들의 마음을 너무나도 따뜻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어린이부 부서를 담당하며 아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어린이부 사역을 하면서 아이들이 즐겁고 행복해하는 모습, 이 아이들이 예배실에 와서 신나게 뛰어노는 모습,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깔깔거리며 함께 어울리는 모습들을 보고 있으면요, 이 마음에 알 수 없는 이 감동이 찾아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보다도 더 저의 이 마음을 감동케 했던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저희 부서 선생님들이었습니다. 저희 부서에는요, 청년 선생님들, 그리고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어린이부를 지키고 섬겨오시는 선생님들, 어떻게 보면 또 말은 잘 통하지 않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아이들이 즐겁고 행복한 예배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섬겨주시는 외국인 선생님도 계십니다. 그런데 이분들의 사역하는 모습들을 지켜보니까요, 하나같이 같은 마음을 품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정말 목자의 마음으로, 또한 선생님의 마음으로, 심지어는 배 아파 낳은 자식들을 바라보는 마음으로요, 우리 어린이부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보듬고 있었다라는 것이 눈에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랑의 마음, 우리 천안침례교회 어린이부만의 모습이 아니라요, 우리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모습 아닐까요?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누리고 나누며 살아가고 계시고, 또한 이 목장 공동체 안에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며 그 속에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공동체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때로는 나 스스로가 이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는 것에 부족한 모습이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자 노력하고 또한 나를 통하여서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사랑을 누리고 나누며 살아가게 될 때 우리들 가운데에 어떠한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어지는지를, 또한 어떠한 실천이 따르게 되어지는지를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 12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아멘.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거룩한 백성이 된 우리는요, 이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만큼 다른 사람에게 너그러운 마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요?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함과 오래 참음으로. 이렇게 긍휼과 자비, 겸손과 온유함과 오래 참음을 생각해 볼 때요, 결국 우리는 상대방을 향해 친절을 베푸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친절이라는 것은 우리들에게만 필요하고 소중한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 사람들도 이 친절에 대한 소중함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도요, 자기의 이기적인 목적을 위해서 이 친절한 태도를 보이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 사람들과 같이 겉으로 드러나는 정겨운 태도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요, 이 내면에서 나오는 따뜻한 마음과 겸손함을 가지고 우리는 친절을 베풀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요, 교회 공동체뿐만 아니라 이 매일 만나는 나의 가족과 직장 동료들, 그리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까지도 이 동일한 친절을 베풀며 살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친절을 베풀며 살아가는 데에 경계해야 될 마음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시기의 마음입니다. 이 골리앗을 무찌르러 가는 다윗에게 사울은 군장을 내어주는 친절을 베풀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이 다윗의 위상이 높아지게 되고 사울의 마음에 시기심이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 다윗을 없애버리고자 하는 패망의 길을 걷게 된 이 사울의 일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 부족함 없는 사랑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부족함 없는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요, 우리는 이러한 시기심에서 자유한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시기에서 자유로워져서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 친절을 베풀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부족함 없는 사랑을 받은 우리들이 가져야 할 마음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용서하는 마음입니다. 13절 말씀인데요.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아멘.
예수님은 언제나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본이 되어 주십니다. 예수님을 핍박하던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도 예수님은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하여 7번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라는 이 베드로의 질문에요, 예수님께서는 70번씩 7번을 용서하라 라고 말씀하셨죠. 이외에 예수님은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에 대해서 너그러우시고 또 한없이 용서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걸까요? 왜냐하면요, 하나님을 배반하고 거역했던 죄인인 우리 또한도 아무런 조건 없이 용서받았기 때문입니다. 용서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셉은 형들의 시기와 질투로 인하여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하지만 형들을 다시 만나게 되었을 그때 요셉은요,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의 총리가 되게 되었습니다. 노예로 살아가며 죽을 수도 있었던 이 자신의 삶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요셉은 잊지 않았고요. 비록 자신을 죽음 가운데로 내몰았던 그 형들을 용서하며 형들과 그리고 형들의 가족까지도 보호해 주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이 바로 요셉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거룩한 백성이 된 우리들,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을 받은 우리들은요, 이 시기심에서 자유로워져서 친절을 베푸는 우리들이 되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본받아서 다른 사람의 잘못과 실수를 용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방법은 바로 친절과 용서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거역했던 우리들에게 한없는 사랑과 친절과 용서를 보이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요, 오늘 말씀 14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이 친절과 용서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과의 자녀된 권세를 얻게 되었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수 있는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받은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눌 때에 주님이 주신 마음으로 친절을 베풀고 용서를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용서하시며 자녀의 권세를 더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내가 받은 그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가 주신 마음으로 이 친절을 베풀게 하시고 그들의 잘못 또한도 용서하는 내가 되게 하셔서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나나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와 함께 살리라. 나 이제 주님의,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곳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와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다 벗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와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리. 주님을 모신 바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내일도 주와 함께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물 붓듯이 부으시는 사랑 없는 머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로 날로 다가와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나를 위해.